지금은 이제 어떤 선수를 한 명 한 명 거론하기보다는 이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이제 드래프트를 앞두고 있는 선수들, 어, 이런 아마추어 선수들한테 키움 히어로즈 엄청나게 인기예요.
네. 아.
다 키움 가고 싶다는 얘기를 해요. 제가 이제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지만 저한테도 지금 배우고 있는 어, 학생들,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뭐 한 삼 학년 이 학생들 이제 물어보면 그 얘기 엄청 해요.
네네네. 네. 유망주들이 가고 싶은 팀이다.
예, 키움 가고 싶다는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해요.
어떤 이유에서 그럴까요?
어, 일단은 그 기회가 많이 돌아간다. 그리고 젊은 선수들을 많이 기용한다.
아. 기용하니까.
예, 요런 것들이 아마 그 선수들한테는 엄청나게 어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
워낙에 이제 젊은 선수들이 잘하면 바로 쓰니까.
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잖아요. 뭐 이정후 선수라든지 뭐 김혜성 선수라든지 투수 쪽에도 예전에 뭐 최원태라든지 뭐 이런 선수를 보면은 어, 괜찮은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선수들한테 어, 좀 와닿는 것 같아요.
음.
예, 어린 그 아마추어 선수들한테는.
아. 아무래도 좀 베테랑이 많은 팀에 가다 보면은 좀 기회를 신인 선수들은 좀 얻기가 쉽지 않잖아요.
네. 그렇죠. 뭐 예를 들어서 뭐 음, 자기가 선발 투수인데 에스에스지 가고 싶겠어요? 뭐 문승원, 박종훈, 김광현 다 있는데 가고 싶겠어요?
하긴 워낙에 탄탄한데. 김광현 못 가죠.
어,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이제 선수들이 하기 시작을 해요.
음.
본인이 만약에 음, 삼루수야.
네.
근데 열 개 구단을 쭉 이렇게 둘러보면은 삼루수가 좀 약한 팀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.
약한 팀. 네.
그러면 이제 그 팀을 가고 싶어 한다.
가고 싶어 한다.
예전에 제가 야구만 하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팀에 가고 싶어 하는 생각이었지 요즘 학생들은 달라요.
네. 아, 자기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팀으로.
그럼요. 예.
아, 역시 최근 선수들은 역시 좀 이 자기 거 잘 챙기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아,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예. 아, 많이 바뀌었어요. 정말. 예.
네.